페이지 46, 47쪽까지 하고 오늘 다 수업을 마무리할 건데 46, 47, 페이지 46, 47 하기 전에 46, 47 하기 전에요. 그죠? 여기 할 건데요. 아까 45쪽에 뭐 질문 하나 나와가지고 페이지 45쪽에 10-15-1번 이거 하나 할게요.
네.
이거 빨리 하고 할게요. A가 위에 거랑 똑같아요. 3에 6, 요걸 줬는데 얘를 로그 2에 얼마? 36이요?
네.
36을 뭘로 A로 표현하래요. A로 나타내요. 그럼 지금 보여져 있는 조건이 3의 6이라서 얘를 밑변환 공식 로그 3의 2분의 이렇게 쓸게요. 로그 3의 2분의 로그 3의 36으로 쪼개볼게요.
3의 2분의 36.
이렇게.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계속 갑니다. 이름 바꿔놓고 할 걸 그랬나? 아, 이렇게 안 할래요. 좀 정리를 먼저 할게요. 4, 9, 36이라서 좀 정리를 할게요. 무슨 말이냐면은 잘 봐.
네.
로그 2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럼 얘를 정리할 거면 정리하려고요. 로그 2의 2고 2는 앞으로 나갈 거고요. 그죠? 이렇게 날아가면서 어차피 1 되겠죠?
1. 2분 아니.
플러스 로그 2의 3의 제곱이고 2 바깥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좀 이쁘게 다시 한번 쓰게 되면요. 이렇게 쓸게요. 여기다가 2 플러스 2의 로그 2의 3만 남더라는 얘기야. 그지?
네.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그럼 나는 얘만 조금 어떻게 얘를 써먹어주면 된다는 얘기잖아. 얘만.
네.
그지?
소수분의.
소인수분해라고? 아니, 밑변환 공식이라고 얘기해야지. 용어를 좀 정확하게 합시다. 그지?
네.
밑이 3인 놈으로 위아래를 쪼개겠다고요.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아, 네.
얘는 지금 이렇게 된 거고 4, 9, 36이라서 얘를 플러스로 쪼갠 거예요.
네.
1 돼서 2만 남은 거고 <clears throat> 2 나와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바꾸겠다고. 이 부분을 까만색으로 좀 쓸게요. 밑변환 공식 로그 3의 2분의 로그 3의 3이잖아요.
네.
이해합니까? 그럼 얘는 어차피 1일 거고요. 그지? 그지? 그럼 난 지금 얘를 써먹어야 돼서 이 부분을 이렇게 쓸 거야. 로그 3의 2분의 로그 3의 3분의 6이요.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네.
어? 그지?
네.
그러면 얘는 계속 1일 거고 로그 3의 6 마이너스 로그 3의 3 1 이렇게 되겠죠.
네.
이해합니까?
네.
됐습니까?
네.
얘가 A라고. 얘가
아,
정리하게 되면 2 플러스 2 곱하기, 그지?
A 마이너스.
얘가 어우씨 나갔네. 얘가 이만큼이 된 거잖아 지금. 그지? 가로쳐서 a 마이너스 1분의 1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해합니까?
네.
한 번 더?
아니요.
맞잖아요.
네.
좀 이쁘게 정리하게 되면은 2 플러스 a 마이너스 1분의 2요 이렇게만 쓸게요.
됐지요? 네, 된 것 같아요. 아니, 더 정리해도 돼. 여러분 교재는 아마 이렇게 됐을 거예요. A-1이니까 2에 A-1 쓸 거고 플러스 2인 거지? 이해하죠? 통분한 거예요 지금?
네.
A-1분의 2의 2 이렇게 쓰고 여러분 아마 교재는 이렇게 됐을 거예요. 됐죠?
네.
자, 빨리 이제 45, 46, 47쪽에 예제 두 개 하고서 마무리할게요. 지워도 됩니까?
네.
잘 정리해 놓으시고 46쪽에 예제 16번. 예제 16번. 로그 더하기 로그 A 마이너스 BC는 2 곱하기 로그 A분의 로그 C 곱하기 로그 C의 B에 이렇게 됐나요? 얘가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봤나?
네.
얘는 진수가 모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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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로 돼 있잖아, 그지? 얘가 지금 ABC가 문제에서 다음이 얘가 성립할 때에 ABC가 무슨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봤어, 그지?
네. 네.
이걸 묻는 거야, 지금. 그럼 가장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진수가 C라서 밑변환 공식을 쓰겠다고요.
역수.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되겠지. 로그 C에 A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로그 C에 A 마이너스 B분의 1은 2 곱하기 로그 C에 A 플러스 B분의 1 곱하기 로그 C에 A 마이너스 B분의 1.
C. B. 네.
이해합니까? 네. 그럼 양변에다가 얘랑 얘랑 지금 곱하기 상태인 거잖아, 지금, 그지?
네.
이런 놈을 곱할 거야, 이런 놈을. 빵, 빵 곱하겠다고요. 그럼 좌변에 2만 남겠지, 그지? 이해합니까?
네.
우변에 얘를 딱 곱하면은 얘랑 얘랑 약분되잖아, 그지? 그럼 얘만 남겠지, 그지?
네.
이해합니까? 그래서 로그 C에 A-B만 남고요, 그죠? 플러스 빵, 빵 곱하니까 얘랑 얘랑 약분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그럼 로그 C에 그치, A 플러스 B가 남겠죠, 이렇게.
A 플러스 B.
그럼 밑이 같으니까, 그죠?
네.
밑이 같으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로그 C에 곱하잖아요, 두 개, 그지?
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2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맞습니까? 그럼 빵 쳐서 넘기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조금 더 정리합니다. A제곱은요? B제곱 더하기 C제곱입니다. 아주 익숙한, 우리 눈에 익숙한 놈이 나왔네요, 그죠? 뭐야, 뭐가 떠올라야 돼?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맞는데 뭐가 모인?
빗변이 A.
정답. 남관형 대답 못할래, 이 새끼야? 내가 A고 B인지 C인지 모르지만, 그지? 하여튼 빗변이 A잖아요, 그죠? 이것까지 찾고선 얘기 어떻게 된다고? 빗변이 A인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답이에요. 좀 중요합니다.
네.
잘 봐두세요. 빗변이 A인 직각삼각형이었어요. 쉬어도 됩니까?
네.
쉬어도 되지? 공부들 좀 해라. 투기하지 말고. 어?
네.
네.
이제 17번 하고서 마무리할게요. 대표형 17번, 1번. 이거 우리 지수법칙, 전전 시간에 지수법칙에서 했었거든?
네.
기억납니까? 했었어요. 했던 거예요. 했던 거야. 어떻게 했었어, 선생님, 이거? 남관형 얘기해봐. 안 되매. 어떻게 했었지, 이거? x분의 1, y분의 1 찾아야 된다 했잖아, 그지? 어?
네.
지수법칙으로 풀어볼게, 먼저. 2의 4제곱이고요. 2의 6제곱이잖아, 64가. 그래서 y제곱, x분의 1제곱씩 하면 2의 x분의 4가 11이고요. 맞습니까?
네.
y분의 1제곱씩 주면은 2의 y분의 6이 22요. 이렇게 될 거예요.
네.
한 번 더. 이거 앞에서 했던 거라고.
한 번만 더요.
얘 각자 양변에다 뭐 한 거야? x분의 1제곱씩을 씌운 거야, 지금 x분의 1제곱씩을. 이렇게. 왜냐면 그래야지 x분의 4가 나오거든. 얘가 2의 4제곱이라서 이렇게 나온 거야.
아, 네. 네.
얘가 2의 6제곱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네.
이해합니까?
네.
그럼 얘 약분되면서 11 나올 거고 얘는 2의 x분의 4가 나오겠지.
네.
여기다가 y분의 1제곱씩을 해준 거야. y분의 1제곱씩. 그럼 y분의 6제곱 이렇게 되지. 그치?
네.
밑이 2, 2 같고요. 빼기니까 얘를 나눠야죠. 나누면 2의 x분의 4 빼기 y분의 6 될 거고, 나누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20분의 11이니까, 그치?
네.
그럼 얘는 2의 마이너스 1이잖아요. 이해합니까?
네.
얘 얼마예요?
마이너스 1.
이게 훨씬 빨라요, 사실. 이게 더 빨라요.
음.
근데 우리 지금 뭘 써서 풀래, 문제에서?
로그를 써서 풀래잖아. 로그를 써서, 그지?
네.
어? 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로그를 써서 풀게요. 방법 1번으로 푼 거고, 방법 2번으로 로그를 써서 어떻게 접근하나. 조금 지금 지울게요. 어?
네.
정신산란하니까 조금 이렇게 없애볼게요. 대충이라도. 얘를 여긴 필요가 없겠지. 필요가 없네. 이제 지수를 써서 이용해서 푼 거고, 문제만 지금 냅둬 본 거예요, 이제. X분의 4가 필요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 문제 괜히 지웠는데 다시 쓸걸. 11의 x가 16이고요. 22의 y가 64입니다. 이렇게 써. 얘를 지금 내가 뭔가를 써먹을 건데 이렇게 보려고 로그 쓴다고 선생님이, 그지? 로그에 x는 빵 쳤어. 빵 치면 x는 로그 11에 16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이해합니까? 얘는요, y는 로그 22에 64 이렇게 될 거예요.
12에 64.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네.
얘는 그 봐봐. 조금 공간이 부족해서 좀 빠르게 넘어갑니다. 잘 봐요. 16은 2에 4제곱이지.
네.
4 앞으로 나왔지.
네.
나눌 수 있죠. 그치?
네, 아, 4분의 X.
그렇지. 따라서 왜냐면 문제에서 묻는 게 얘라서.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4분의 x가 로그 11에 2입니다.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죠?
네.
됐습니까?
네.
똑같아요. 얘 2에 6제곱이 6 앞으로 나왔다가 나눠버리면, 그지?
네.
6분의 y가 로그 22에 2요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네.
한 번 더.
아니, 역수 취하면 돼요.
그럼 따라서 그렇죠. 4분의 x고요. 마이너스 6분의 y는 로그 11의 2 마이너스 로그 22의 2를 하라는 얘기잖아. 그지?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됐습니까?
네.
이제는 계산이 안 되잖아.
네.
역수 취해야지 뭐 어떡해. 이게 좀 더 복잡해요. 로그 2에 11분의 1 마이너스 로그 2에 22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얘를 계산할 수밖에 없어요. 됐나요? 아, 실수했네요. 대박. 대형 사고 쳤네. 얘 지금 4분의 x고 얘지? 아씨. 내가 필요한 건 뭐예요? x분의 4, y분의 6이잖아요. 그죠?
네.
x분의 4는요. 그지?
네.
뒤집어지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로그 2에 11일 거고요. 그죠?
네.
밑변환 공식에서 y분의 6은 로그 2에 22겠네요. 그죠?
네.
이해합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죄송합니다. 왜냐면 x분의 4 마이너스 y분의 6을 묻는 거니까. 로그 2에 11 마이너스 로그 2에 22죠? 로그 2 얼마가 돼요? 2분의 1 되겠죠. 이렇게. 나눈 거니까. 그지?
네.
마이너스 1. 예.
음.
괜찮죠?
네.
2번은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2번 해줄게. 2번 아니, 해줄게. 마음에 걸린다. 이왕 걸린 거 2번도 할게요.
중요하다 지금 한 거. 근데 일반적으로 로그보다 지수로 푸는 게 조금 더 편하네요. 내 경험상 그래. 어? 근데 로그를 배워서 로그부터 할 줄 알아야지. 우리 지금 이거 지수로 푸는 게 더, 지수 법칙으로 푸는 게 더 빨라. 5의 x, 3의 y가 15 1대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얼마냐 라고 하는 거지. 그 지수 법칙으로 풀면 너무 쉽지. 지수 법칙 풀면은 얘랑 얘 봤을 때, 그지? x분의 1제곱 씌우면은 15의 x분의 1제곱이 5고요. 맞습니까?
네.
15에 얘랑 얘 y분의 1 씌우면 y분의 1이 3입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네.
두 개 곱할게요. 곱하면은 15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될 거고 두 개 곱하니까 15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15 1제곱이지?
네.
얘는 1일 수밖에 없죠.
1. 음.
이렇게 풀라니. 근데 이렇게 풀면 안 되잖아. 그치?
네.
지수법칙 로그로 풀 거야. 로그로. 로그 배우고 있으니까 우리. 그럼 5의 x가 15입니다. 정리하면요. x는요. 로그 5의 15가 될 거고요.
로그 5에 15.
맞습니까? 3의 y가 15니까 정리하면 y는 로그 3의 15 이렇게 되죠. 따라서 여기서 이제 두 개잖아, 그지? x분의 1은 뭐가 되고요? 뒤집은 거야, 뒤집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로그 15에 5가 될 거고요.
5.
y분의 1은요? 로그 15에 3 되겠죠.
4.
두 개 더하라며?
네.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로그 15에 5 더하기 로그 15에 3이니까 로그 15에 15가 되겠죠?
곱하기 1.
1이죠. 이해하냐?
네.
여기까지 할게요. 벌써 끝! 47쪽까지가 숙제고요. 로그 성질 2 48쪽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나갑니다. 다음 시간. 근데 이미 내가 설명을 해버렸어. 48쪽에 1번과 2번을 설명을 해버린 거예요, 지금. 그지?
네.
중요해. 좀 숙제 좀 내줄까, 많이?
네?
아니요, 여기까지 할게요. 일요일날 12시까지 오세요.
네.
일요일 12시다.
음.